그러면 이거를 오억 칠천, 오억 팔천 이렇게 입찰해야지 라고 이제 생각을 하지 말고 이 채무자분을 만나서 설득을 하는 거죠. 야, 너 이거 경매로 되면 쫓겨나야 되잖아. 어? 내가 좀 시간도 더 줄게. 이거 그냥 한 오억, 한 오천 정도에서 해결하자, 우리. 그렇게 하면 어때요? 협상을 한번 해보는 거지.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부동산 경매에서 채무자의 채무가 부동산 시세 대비 적은 경우 경매 취하 후 일반 매매 가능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부 채무자는 채무가 많지 않은 경우에도 불구하고 경매가 진행되면 경황이 없어 합리적인 판단을 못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채무자를 만나서 잘 설득한다면 입찰보다 더욱 저렴하게 부동산을 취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서 안전하고 성공적인 경매 투자 이어가세요. 그러면 지금 현 시점에서 아파트를 투자한다고 하면 투자하기가 괜찮나요? 투자하면 좀 좋을 것 같다? 지금 비싸요? 지금 최고점 대비, 그러니까 이십이 년도가 최고점이었잖아요. 그렇죠? 이십이 년 대비해서는 지금 얼마 정도까지 올라왔어요? 한 구십 퍼센트 정도까지 올라왔나? 지웰더샵 아파트 있잖아요. 그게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해가지고 구억 오천, 구억 육천? 이 정도가 최고가였거든요. 근데 지금 얼마 정도, 신고 실거래로 얼마 정도 나오죠? 팔억 조금 넘게 나오죠. 그러면 지금 한 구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올라갔다고 보여지고, 지금 제가 단톡방에도 올려드리잖아요. 지금 주요 광역시의 아파트 트렌드가 어때요? 생각보다 많이 회복이 됐고, 일단은 일부 지역에서는 전고점을 돌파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하면 이제 광역시 기준으로 그렇게 되니까 광역시 밑에 있는 중소도시, 충청권에서는, 충남에서는 천안, 충북에서는 청주, 강원도에서는 뭐 춘천, 원주, 전라북도에서는 전주. 지금 전주 집값이 진짜 만만치 않게 지금 올라가고 있어서, 또 제 주변에 계신 분이 또 전주가 그 고향인데 지금 저한테까지 물어본다는 거는 뭐예요? 그 정도로 되게 관심이 많다는 거거든요, 전주에. 어떻게 사셨어요? 사, 일반 매매 샀어요? 이거 봐. 결국 경매 몇 번 떨어지면 일반 매매로 전환이 된다니까요. 그래서 제가 경매 시장을 볼 때도 인기 지역의 아파트에 막 삼십 명씩 입찰을 하잖아요. 그럼 그 단지가 시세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몇 번 입찰을 했는데 막 이 등으로 떨어지고 막 이러잖아요. 그러면 이게 더 안 달란다니까. 그러면 당연히 거기 그 단지, 인근 단지에 일반 매매, 급매 나온 거를 살 수밖에 없어요. 그 맞죠? 그게 사람 심리거든. 그래서 지금 천안도 보면 다음 주에 이게 그 인기 단지라고 봐야 되나? 펜타포트면 좀 인기가 있나요? 그 인기는 아니어도 그래도 조금 선호는 하, 하지. 그래도. 그죠? 자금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살고 싶어 하고 또 사고 싶어 하고. 펜타포트 어떻게 괜찮나요? 관리 비싸서 살기 싫어요?
에? 에? 아, 그, 그거는 본인의 이제 투자 성향이 그런 거고, 저도 뭐 십억, 뭐 이십억 되는 집에 깔고 살고 싶진 않아요, 저도. 한번 볼까요? 다음 주에 그래서 여기에 몇 명 정도 입찰하는지 한번 보자고요. 그 전에 입찰은 많지 않았어요. 지금 이 바로 전에 몇 명 정도 했나 보자. 그래서 펜타포트가 경매가 좀 나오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십오 년도 이월 달에 이 사십육 평형이면 지금, 지금이 한 사십삼 평형일 거예요. 네, 그렇다고 보면 되는데, 그 전에 몇 명 입찰했나 보자고요. 이렇게 보니까 여섯 명 입찰했네요. 저기 기름칠 좀 해야겠다. <laughs> 왜 이렇게 삐거덕거려? 여섯 명 입찰했고, 그 다음에 작년 유월 달, 작년 유월도 음, 여섯 명 이렇게 입찰했네요. 이게 보면 십삼 층, 어, 십삼 층이 지금 오억 사천팔백. 혹시 입찰 생각하시는 분 있어요? 입찰. 그분 입찰하신대요? 아, 여기 저기 입찰하고. 어, 그러니까 한 여섯 명 정도. 자, 그러면 어, 십구 년도에 보니까 십구 년도에는 한 여덟 명 정도. 아, 이 정도 입-, 입찰했어. 그러면 지금 뭐 여섯 명에서 여덟 명보다 만약에 열 명 정도 더 넘어간다고 하면 확실히 매수세가 좀 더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한번 보자고, 그거를. 자, 지금 얘는, 어, 펜타포트에서 제일 작은 평형대예요. 어, 사십삼 평형. 그러니까 전용 면적으로는 백칠 제곱미터 정도 되니까 이 정도면은 일반 아파트 기준으로 몇 평이죠? 사십일 평? 사십일 평이요. 그 정도 되죠. 어, 감정가는 육억 칠천이고 지금 한 번 유찰돼가지고 어, 사억 육천구백까지 떨어진 상황입니다. 자, 권리 분석 해보면 지금 현 소유주분들, 채-, 채무자분들이 십구 년도에 사억 이천오백에 샀어. 이때만 해도 진짜 좀 쌀 때, 저렴할 때죠. 그리고 우리은행에서 삼억 천오백칠십만 원에 대출을 받았고요. 그 밑에 보면 이제 당연히 이 말소 기준 등기가 이 우리은행이죠. 그래서 이 밑에 있는 거는 다 소멸되고, 그럼 인수할 게 없어. 그리고 현재 채무자가 전입되어 있고 채무자가 살고 있기 때문에 권리상 인수할 거는 없습니다. 그러면 시세만 보면 되죠. 시세랑 뭐 봐요? 미납관리비 정도 보니까 미납관리비도 어, 칠월 기준으로는 미납관리비도 없어. 그럼 시세만 좀 볼까요? 시세. 자, 매매 기준으로 해서 얘가 제일 작은 평형대죠. 사십삼 평형. 보니까 제일 싼 게 육억 칠천오백이고 좀 비싼 게 칠억 천. 매물은 한 세네 개, 네 개 정도 있네요. 육억 칠천오백. 여기에 이, 이 동이 그게 되나 보네. 아침 식사 서비스가 되나 보네요. 이 동이. 그럼 아침 식사 서비스 되면 좋지 않아요? 아침밥 안 해도 되는데? <laughs> 별로 메리트 없어요? 아, 돈 내야죠, 그럼요.
누가 아침밥을 공짜로 주겠어? <laughs> 인기 별로 없, 없대요? 예, 예. 아, 좀 막 그렇긴 해. 맞아. 처음에만 좀 먹을만 하고 한 한 달 먹으면 이상하게 물리죠. 질리고. 아, 좀 그렇긴 할 것 같긴 해요. 그러면 육억 칠천오백인데 최저가가 지금 사억 육천구백이야. 그럼 어느 정도 쓰면, 아니, 본인 쓰고 싶은 만큼 쓰는 거지 뭐. 이거 아까 미납관리비도 없, 없고 권리 인수할 것도 없고, 그 지금 현재 채무자분 거주하고 있는 분 명도비 정도만 이제 생각을 해서 입찰에 참여하시면 되는 물건입니다. 근데 지금 여러분들 다 막 주택이 많으셔가지고 입찰하기가 좀 부담스럽잖아요. 입찰하면 벌써 취득세가 중과가 되잖아. 세 채부터 팔 퍼센트니까 여기 다 팔 퍼센트, 십이 퍼센트 막 이러잖아요. 네 채부터는 십이 퍼센트니까 어떻게 이걸 입찰하냐고. 그리고 이런 거는 법인 만들어서 하기도 어려워. 그 이유는 뭐냐면 이게 팔, 오 초과잖아요. 그러니까 팔, 오 넘어가면은 또 건물분 부가세까지 또 발생해요. 그러니까 이 법인 만들어서 하기도 어려워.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일 주택자가 갈아타기 하거나 일 주택자가 그냥 이거 사서 뭐 전세 놓고 월세 놓고 한 이 년 보유했다가 매각하는 그런 방법 말고는 딱히 방법이 없습니다. 근데 이런 거는 있잖아요. 경매로 입찰하시는 것보다 더 싸게 살 수 있는 방법 혹시 아시나요? 경매로 입찰하는 것보다. 어떻게 해요? 이게 보면 아까 전에 이게 얼마 정도에 낙찰이 됐어요, 지금. 바로 직전에 사십삼 평형이나 사십육 평형이나 가격대는 유사하지 않을까요? 그죠? 물론 바라보는 향이라든지 층도 중요하겠지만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이게 지금 육억이잖아요, 육억. 그리고 사십삼 평이 오억 사천팔백. 그럼 지금 시세가 조금 올랐다 생각하고 그러면 한 오억 칠천? 이 정도라고 생각하면 오억 칠천? 자, 그러면 뭘 보냐면 이 채무자분들의 채무를 좀 보는 거예요. 자, 보니까 우리은행의 근저당이 두 개가 설정되어 있고, 그죠? 그 다음에 롯데카드에서 가압류가 오백팔십, 그 다음에 카카오뱅크랑 우리은행 가압류가 오천육백, 구백. 그럼 이거를 다 합쳐봐. 그럼 얘, 얘 지금 삼억 이억 이천 이게 청구 금액이 이거예요. 사억 사천. 그러면 지금 이게 올해 일월 달에 경매가 이제 진행이 됐으니까 한 뭐, 한 사억 오천? 연체 이자까지 하면 자, 사억 오천. 그 다음에 롯, 너무 적다. 자, 그럼 사억 오천, 오, 오천육백 하면 한, 한 육천 잡아. 그러면 오억 천. 그죠? 오억 천에 뭐 오백, 구백 하면은 한 오억 한 뭐 이, 삼천 되는 거야. 그죠? 오억 이, 삼천. 뭐 경매 취하 비용까지 뭐 이것저것 해도 오억 한 사천이면 충분하죠.
그러면 이거를 오억 칠천, 오억 팔천 이렇게 입찰해야지 라고 이제 생각을 하지 말고 이 채무자분을 만나서 설득을 하는 거죠. 야, 너 이거 경매로 낙 되면 쫓겨나야 되잖아. 어? 내가 좀 시간도 더 줄게. 이거 그냥 한 오억, 한 오천 정도에서 해결하자, 우리. 그렇게 하면 어때요? 협상을 한번 해보는 거지, 이 사람들하고. 근데 이분들도 경매가 처음이잖아. 다 이게 보면 그 청구 금액이 지금 사억 사천이백인데 이거를 지금 해결 못, 이게 보통 은행권은 이게 이자만 좀 잘 납부를 하거나 해도 취하를 해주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물론 잠깐만 보자. 어, 유, 이게 유동화 되지도 않았어. 어, 그러니까 이게 근저당권이 유동화가 되면, 혹시 기름 없어요? 기름? 참기름. <laughs> 이 근저당권이 유동화가 되면 이거를 취하하려면 이걸 대환을 다 하던가 해야 되는데, 이거는 아직 그냥 우리은행에서 채권을 갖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자만 납부를, 그러니까 현재까지 뭐 연체 이자가 한 이천만 원 돼. 그럼 연, 이천만 원을 납부를 하면 이게 경매 취하해주는 경우도 꽤 많아요. 그럼 일단 경매 취하하고, 경매 취하 조건으로 매매계약 작성하고, 그죠? 그래가지고 한 오억 오천 이 정도로 이렇게 하면은 입찰에 참여하는 것보다 확실하잖아. 어, 그 경매 취하는 방법 이런 거 모르는데요. 법률사무실 가면 다 알아서 해줘. 물론 쉬운 일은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이게 보면 가압류들이 막 있잖아요. 그래서 가압류를 먼저 정리도 해야 돼. 이게 당일에 다 이루어져야 돼. 경매 취하, 그 다음에 근저당 말소, 그 다음에 소유권 이전, 어, 이런 것들이 보통은 당일 아니면 뭐 이틀 안에, 짧은 시간 안에 좀 이루어져야 되다 보니까 조금 어려워. 그래서 어떤 법률사무소는 잘 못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거는 좀 잘하는 데를 가려고 하면 그 등기 업무를 좀 잘 하는데, 그러니까 소송 업무보다 등기 업무를 잘하는 법률사무소를 가야 돼. 뭐 그러니까 어, 등기 업무는 당연히 법무사 사무실에서 더 많이 하니까 그쪽에서 가서 하면 가능하다. 그러니까 열심히 임장하고 어, 열심히 시세 파악하는 것보다 이 소유자, 채무자분 만나가지고 협의를 한번 해보는 게 훨씬 예, 현명할 수 있다. 어때요? 이 소유자분들만 설득해서 가면은 그분들이 이제 무슨 서류 같은 거 떼올 거잖아요. 지금 채무가 얼마, 얼마 정도 되고 뭐 이런 것들을 떼오면, 제가 이제 대략적으로는 말씀드렸잖아요. 한 오억 삼천 정도가 채무 토탈 금액이 한 그 정도 될 것 같다. 그, 근데 이 사람들도 남아야, 이 사람들도 자기한테 이득이 되는 게 있어야 협상이 이루어질 거잖아요. 그러니까 한 이천 정도 더 주는 걸로 해서 이분들도 어디 이사 가야 되잖아. 그래서 한 그 정도 선에서 어, 협의를 하면 어떨까. 물론 이분들이 그런 건 있을 수 있어. 알아보니까, 어, 이거 알아보니까 더 높게 낙찰되면 더 남는데, 우리한테? 남는다는데요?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꽝이야. 방법 없어. 이분들이 더 이제 알아봤으면. 그래서 이게 있잖아요. 그 예를 들어서 이거 뭐 한 오억 천, 이천 이렇게 낙찰될 수도 있, 있죠. 어, 있잖아. 낙찰될 수도 있죠. 지금 최저 입찰 금액이 사억 육천구백이니까. 그래서 이거를 이것만 노리는 팀들이 있어요. 이게 낮게 낙찰이 되잖아요. 근데 딱 보니까 시세 대비해서 너무 낮게 낙찰이 됐고 채무 금액도 시세 대비해서 낮아. 어, 그러면 이거를 가서 어떻게 협상, 협상해요? 이분들 만나서 더 높게 팔아줄게. 어쨌건 경매로 팔리든 일반 매매로 팔리든 팔리는 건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더 높게 팔아줄게 하고 작업을 하는 예, 팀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팀보다 우린 더 빨리 움직여야 되잖아. 더 빨리 움직여서 지금 경매 낙찰되기 전에 협의를 해야 돼. 대출 뭐예요? 대출은 이게 주담대기 때문에 네, 디에스알은 항상 생각을 하셔야죠. 경매로는 지금 임대사업자 대출도 나오고요. 그 매매사업자 대출도 경매로는 다 나와요, 지금. 그래서 대출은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혹시 나는 대출이 안 나올 것 같다 그러신 분 없어요? 신용카드도 안 쓴다. 다 남편 거 써. 그럼 어쩔 수 없어. 남편이랑 공동명의로 들어가야지 뭐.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어요. 또 다른 질문 없으시죠? 한번 다음 주에 한번 보자고요. 한 몇 명 정도가 입찰을 할지. 만약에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런 작업을 하려면 남은 시간은 이거 이십팔 일이면 화요일이니까 남은 시간은 오늘은 해야 돼. 그래도 오늘은, 그러니까 오늘 내일 정도는 작업을 걸어야 이십칠 일 날 취하를 하지. 그죠? 음. <laughs> 이거 낙찰자 나, 나타났는데 뭐 육억, 뭐 이천, 삼천 이렇게 낙찰되면, 아니, 그 정도 낙찰될 수 있지 않나요? 왜냐면 지금 최저가 얼마였어? 네이버 부동산에 최저가 육억 칠천오백이야. 그러면 육억 이천에 받아도 오천 싸게 사는 건데? 뭔 세금을 떼어요? 양도세요?
아니, 바로 등기 치고 다시 되팔.
음. 아, 여기서 바로 파는 거는 방법이 없어. 칠십칠 퍼센트를 내고 어떻게 바로 팔어? 그러니까 지금은 무조건 이 년은 보유해야 돼요. 아, 좀 세금 좀 낮춰줬으면 좋겠어. 단기 세, 매도 세율만 좀. 너무 과도하죠? 이건 좀 과도한 것 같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투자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이와 같은 영상의 시청을 희망하시면 구독 부탁드립니다.